네, 안녕하세요. 윤성에프앤씨 그리고 디앤티씨알오 네, 2일차 15시 청약 경쟁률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우선 윤성이죠. 네, 청약 건수 8,558건이 들어왔고요. 균등이 지금 30주 정도 네, 배정이 되고 비례 금액은 지금 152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경쟁률은 2.5 정도 나왔고요. 대단히 낮은 경쟁률이고 공모가는 밴드하단 제한이고 GI 결정됐고 6개월 참매 청구권이 있고요. 대출 기간이 길죠. 마이너스 뭐 쓰지 않는 게 당연한 거고요. <laughs> 네. 최종을 예상을 해보면은 네, 아까 전과 동일하게 한 1만 건 정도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은 균등은 25주 정도. 금액으로 따지면은 49,000원이니까 5, 20, 5, 25, 125만 원이네요. 네, 125만 원인데 최종 예상은 비례 경쟁이 5 정도 나올 거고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6개월 환매 청구권 있죠. 밴드 하단 5만 3천원, 네, 6만 2천원이었나요? 네, 여기 하단에 49,000원 정도 결정이 됐는데 시가총액이 좀 크고 4천억 정도 되죠. 공모가가 49,000원, 네, 좀 높죠. 주가 단위가 높다는 거는 조금 변동성이 있을 확률이 적을 수도 있고요. 상대적으로 네, 디앤티씨알오가 훨씬 더 청약 건수도 많고, 네, 증거금도 더 많이 들어왔고요. 일단 뭐 6개월 환매 청구권 있으니까 한 20주만 받아보겠습니다. 네, 한 계좌로 받을 거고 20주 받아가지고 뭐 10% 10만원 또 손실인가요? 네, <laughs> 이거 버는 것도 없이 맨날 손실만 확정하고 있으니 네, 조금 우울하죠. 100만원, 20주, 10주. 네, 일단은 20주만 청약을 할 거고요. 20주 청약해서 10주를 확정적으로 받을 거고 나머지 10주는 돈을 더 넣어서 받을지 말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수수료도 발생, 원래 저는 수수료가 없는데 그렇게 받으면은 예상 균등수량 봤을 때는 수수료 있는 분들도 수수료는 발생 안 할 거고요. 다음엔 네, 디앤티씨알오죠. 네, 청약 건수가 11,400건 정도 들어왔고요. 균등은 10주, 공모가 17,000원, 키움증권이죠. 네, 키움증권은 수수료가 없고, 121억 들어왔습니다. 네, 윤성보다는 많이 들어왔죠. 네, 청약 건수가 많고, 증거금은 조금 적고, 네, 공모가 자체가 작다 보니까 네, 증거금이 적을 수밖에 없고요. 이거는 네, <laughs> 환매청구권이 없고 상장일은 11월 11일이고 몇 주나 받을까요? 네, 한 10주만 받아볼까요? 10주면은 네, 17만원이니까 이걸 더 받아야 되나요? 고민스럽네요. 뭐 둘 다 안 하는 게 사실 정상이지만 네, 그냥 재미로 네, 최종 예상을 해보면은 한 15,000주 청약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12,000건 청약이 들어온다 그러면 네, 15주 정도 배정이 되겠죠. 뭐 10주, 5주 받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한두 주, 많게는 더 세네 주, 많게는 지난번 미래처럼 10주 이상 배정되는 경우도 가끔 있고요.
비례는 한 10 정도 예상이 되고요. 한 주당 85,000원. 네, 받고 싶은 만큼 원 없이 받을 수 있는 네, 그런 공모주죠. 그런 공모주일수록 <laughs> 부담스럽고 사실상 수요예측이 74. 네. 한 10주에서 15주만 네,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손실도 그렇게 크진 않고, 네네네. 손실 날 거 걱정하면서 청약을 하게 되네요. 이도저도 신경 쓰기 싫으면 청약을 안 하는 게 정상이죠. 이런 종목은 사실상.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